안녕하세요. 전통주갤러리 김영우입니다. 오늘은 11월 1차 시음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찾아왔는데요. 단풍길 따라 찾아 떠나는 양조장 여행이라는 테마를 가지고 찾아가는 양조장의 술 5가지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술은 지리산 허브잎술입니다. 도수는 6도의 탁주로 전북 남원에 위치한 운봉주조에서 만들고 있는데요. 이 운봉주조는 지리산 자락에 위치해 있습니다. 우리술 품평회에서 탁주 부문 대상을 받았을 정도로 저력을 가지고 있는 곳인데요. 지리산에서 재배하는 로즈마리, 또 라벤더를 첨가해서 청량하면서 깔끔함을 느낄 수 있는 막걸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전통주와 이 허브를 연계해서 관광 체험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다고 하시니까요. 색다른 부재료가 사용된 막걸리 궁금하시다면 이 운봉주조 한번 찾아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소개해드릴 술은 향수입니다. 도수 9도의 탁주로 충북 옥천에 위치한 이원 양조장에서 만들고 있는데요. 벌써 4대째 막걸리를 빚어오고 계시는데요. 직접 재배하고 있는 밀을 사용해서 밀 막걸리만의 특징을 굉장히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짙은 미색을 가지고 있으면서 마시게 되면 아주 묵직한 무게감을 느껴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이 양조장 근처에서 잡히는 빙어를 이용해 보리뱅뱅 쿠킹 클래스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외에도 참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참여해 보시죠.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술은 풍정사계 춘입니다. 도수 15도의 약주로 충북 청주에 위치한 화양에서 만들고 있는데요. 화양에서는 초복에서부터 중복 사이에 밀과 녹두를 사용해서 1년 내내 사용할 향원곡을 빚습니다. 이 향원곡을 이용해서 풍정사계 춘, 하, 추, 동 네 가지 술을 만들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풍정사계 춘은 맑은 황금색을 띠고 있으면서 쌀에서 나오는 감칠맛과 어린 사과의 향을 함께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풍정리의 사계절을 느껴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청주로 떠나보시죠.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술은 산머르크라테 스위트 와인입니다. 도수는 11.5도의 과실주로 경북 김천에 위치한 수도산 와이너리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수도산 와이너리는 수도산의 해발 500m쯤에 위치해 있는데요. 일교차가 굉장히 커서 씨알이 굵고 향이 뛰어난 산머루를 수확할 수 있다고 합니다. 스파이시한 향이 매력적이면서 이 중후한 full body감의 레드 와인인데요. 청정한 자연 속에서 펼쳐진 산머루밭, 그 속에서 이 산머루크라테의 스위트 와인을 한 잔 즐겨보시면 어떨까요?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술은 유기농 2도 32입니다. 도수 32도의 소주로 충북 청주에 위치한 좋은 술 세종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2도라는 뜻은 다를 이자의 길 도자를 사용을 하는데요. 이 이름처럼 대표님은 유기농 쌀만을 고집하면서 나만의 길을 또 걸어오셨다고 합니다. 감압식 증류 방법을 사용해서 탄내를 잡아주면서 은은하고 깔끔한 쌀의 풍미를 즐겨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유기농 쌀로 만든 2도 32 한 잔 즐기시면서 좋은 술 세종의 술 이야기 들으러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이렇게 해서 5가지 11월달 1차 시음주 소개해드렸는데요. 찾아가는 양조장은 올해 4곳이 추가로 선정이 되면서 42곳이 운영 중입니다. 요새 코로나19로 민감한 시기이지만 방역 지침을 철저히 준수해 가시면서 한번 양조장 여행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내년 6월 말까지 25곳 이상의 양조장 도장을 모아오시는 분들은 소정의 상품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이 기회 놓치지 말고 바로 한번 쏘러 가시죠. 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마지막으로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또 맛있는 우리술 소개해드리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